이번 전시는 이달 27일까지 시청 1층 로비와 복도에 전시하고 이후 공공장소에 설치할 예정입니다. 동두천의 꿈을 주제로 만들어진 이번 작품들은 다양한 장르와 형식으로 제작됐습니다. 4m가 넘는 대형 한국화인 이태근 작가의 소요제색도는 현대사의 역경을 견뎌온 동두천 시민들의 기상을 표현했습니다. 또 걸산마을 주민들의 인터뷰로 만든 금속 설치 작품인 사람들은 공공미술의 성격을 잘 보여줍니다. 이 밖에도 다문화 학생들과 공동으로 작업한 커뮤니티 작품인 자유와 평화를 품다를 비롯해 동두천 시민만이 느끼는 섬세한 감수성을 포착해낸 조소 작품 괜찮아 등 평면, 설치, 영상 형태로 9개 작품이 공개됐습니다.
어쨌든 코로나19 시대에 무척 어려운데 그 중에 우리 이번 2021년도 공공미술 프로젝트는 첫 단추를 처음 낀 것이다.
동두천시장은 공공미술 프로젝트를 통해 문화와 예술이 시 발전에 얼마나 중요한 동력인지 느꼈다며
그러니까 앞으로도 우리가 계속 단추를 낄 수 있게끔 저희가 뒷받침을 하도록 노력했습니다.
지속적인 문화예술 발전에 지역 작가들이 함께해 주길 당부한다고 말했습니다.
아쉬움은 있지만 첫 시작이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동두천 문화예술 발전을 위해서 예민한 감각을 갖고 있는 작가들이 솔선수범해서 지역을 해석했다라는 데 좀 의미를 두고 싶고요.